국민의힘의 그 차세대 대권 주자라는 사람이 다 걸려 있습니다.
음. 네.
싸그리 죽일 수 있는 찬스.
윤두창이 격노할 사설이 떴는데 인터넷에서 화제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명태균이 바짝 쪼는 이유에 대해 보고드립니다. 먼저 해당 사설 주요 부분 보고드립니다. 주가 조작과 명품백 사건을 무혐의 처리함으로써 공정성 시비를 자초하고 정치검찰 프레임에 명분을 주었다. 국정 개입, 비선 의혹이며 정치 브로커와 맺은 수상한 관계 등이 끊임없이 불거지는데도 김 여사 문제를 단속하지 않고 방치해 공격 소재를 제공하고 있다. 지금쯤 정치판을 휩쓸어야 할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 이슈를 정권 심판론이 가려준 모양새다. 윤 대통령이 쏟아내는 자책골을 이 대표와 민주당이 먹고 산다. 윤 정권이 단단했다면 방탄도 사법방해도 통하지 않았을 것이다. 각종 대통령 적합도 조사에서 이 대표는 한동훈 대표와 격차를 더블 스코어로 벌렸다. 이대로 선거를 치른다면 뻔한 승부가 될 것이다. 지난 대선 때 이 대표를 패배시켰던 윤 대통령이 이젠 이재명 대통령의 길을 깔아주고 있다. 아이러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길은 당신들이 얘기 안 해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두창이가 이렇게 걱정 안 하고 김건희를 방탄으로 몰고 가는 일 등 공신이 니들이란 건 전혀 안 씁니다. 니들이 제대로 보도만 해서도 이 정권은 진작 끝장났고 저렇게 나가지 못했어요. 이건 마치 이준석이 백 분 토론 나와서 명태균을 쉴드 치는 이유도 같습니다. 언론들이 자신에게 왜 명태균 변호사 역할을 하느냐 라는 질문을 안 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두창이가 결국 이렇게 폭정을 이 년 반 동안 이어간 책임의 절반은 언론 때문입니다. 관련해서 민주당이 이 고리를 끊어버릴 전략에 관한 부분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민주당에서 명태균 건은 상설 특검을 간다.
음.
바람을 잡는 거지.
그렇지.
그럼 명태균은 야씨, 나 빵 가는 거 아니야?
음. 음.
빵 안 가려고 용산 협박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그게 아니고 특검에서 하면 넌 또 빵 가 빵이야.
음.
이런 뉘앙스를 비춰주면 명태균이 이 자료를 들고 민주당 올 수도 있지.
네.
김건희 특검을 상설 특검을 하면 어려워요. 왜냐면 상설 특검은 파견 검찰 다섯 명밖에 못, 못합니다.
그렇지. 예.
수사관 사십 명밖에 못해요.
네.
기간도 짧아.
네.
이걸 어떻게 김건희 걸 다 수사합니까?
네.
못해.
예.
그런데 명태균 걸 다섯 명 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렇지.
간단하거든 그거는.
예.
그래서 제 말은 한다고 뉘앙스만 풍기라는 얘기야.
음.
일단.
아, 뭐.
그러면 명태균이 똥줄이 타서 폭로를 더 하든가, 어?
예. 네. 예.
뭐 뭔가 할 거란 말이지.
음.
액션이 또 나올 거란 말이지. 그걸 끌어내야지 우리는.
네. 음.
지금 명태균이만 바라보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뭘 액션해갖고 끌어내야 되지.
예. 그 뭐,
아니면 뭐, 어, 특사를 파견하든가. 명태균 게이트가 왜 중요하냐면요.
음.
지금 여기에 이준석 걸려있죠? 홍준표 걸려있죠?
예.
오세훈 걸려있죠?
네.
나경원 걸려있죠? 원희룡 걸려있죠?
예.
소위 말해서 국민의힘의 그 차세대 대권주자라는 사람이 다 걸려있습니다.
음.
네, 공감합니다. 이제 명태균 입에서 뭐가 나올 가능성도 없고 저 사기꾼 발언에 놀아날 국민들도 없습니다. 지 스스로 살기 위해서 입을 열게 만들려면 결국 수사가 목전에 들어와야 입을 열 것입니다. 명태균이 어제 바짝 쫄았다고 느낀 부분은 이겁니다. 채널에이 기자에게 수치를 바꾸라는 게 아니고 보정치를 주는 것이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당시 녹취 내용 전체를 다 들어봐야 한다면서 할당값이라든지 뭐가 튀었을 건데 그걸 보정하라고 얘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장난합니까? 이게 여론조작입니다. 그리고 여론조작의 핵심과 관련한 물증은 이미 어제 강혜경 씨가 국감에서 보자며 선포하셨고 무려 녹취만 이만 개가 넘습니다. 차주 정말 많은 이슈가 터질 것 같습니다. 그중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요약해서 언알바가 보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